오요안나 캐스터 전해주십시오.
네, 그야말로 푹푹 찌고 있습니다. 습기가 가득해서 마치 거대한 찜통 안에 들어와 있는 듯합니다. 어린아이들도 더위를 피해서 분수 속으로 뛰어들고 있는데요. 영동 지역은 비가 내리면서 폭염특보가 해제됐지만 서쪽 지역은 여전히 폭염경보가 유지 중에 있습니다. 서울은 11일째 이어지는 건데요. 현재 기온도 보시면 서울이 33.9도, 남원은 37도까지 올라 있습니다. 기온이 크게 오르며 대기가 불안정해져서요. 광주를 비롯한 호남과 경북 북부 곳곳으로는 호우특보가 내려질 정도로 강한 소나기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내륙 지역 곳곳에서 강한 소나기가 예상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영동 지역은 동풍이 불어들며 집중 호우가 예상되는데요. 시간당 30에서 80mm 안팎씩 강하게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현재 6호 태풍 카눈은 일본 오키나와 동북동쪽 해상을 지나고 있고 강한 세력을 유지 중입니다. 아직까지 변동성이 매우 크지만 목요일 오전쯤 남해안 부근에 상륙한 뒤 내륙을 관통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따라 주 중반에는 전국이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겠고요. 강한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가 없도록 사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광화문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